안녕하세요. 얼마 전 돌아온 싱글이 된 삼십 대 여성입니다. 평소에는 다른 사람들 사는 이야기를 듣기만 하던 제가 어쩐 일로 이렇게 제 이야기를 하러 왔냐 하시면 좀 전에 라디오를 듣는데 어떤 이상한 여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여자가 들으면 들을수록 제 전신우랑 꼭 닮아 있는 거 있죠. 그래서 겸사겸사 생각난 김에 시간도 좀 있겠다 한번 저도 제 이야기 좀 해보려고요. 남편과는 처음에 일적인 관계로 만났습니다. 남편은 제가 다니던 회사의 거래처 직원이었고 직군이 영업직이다 보니 저희 사무실에 찾아오는 일이 잦았어요. 그러다 하루는 저희 사무실에 누군가가 저희 둘이 서 있는 모습이 그림이 잘 어울린다 뭐 그런 쓸데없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그 농담이 그렇게 유쾌하지 않았는데 정작 남편 혼자 얼굴이 벌게져서는 그리고는 무슨 바람이 불었던 건지 이후로부터 조금씩 사적인 연락을 해오기 시작했습니다. 날씨가 좋으니까 제 생각이 나네 어쩌네 좀 유치하다 싶은 그런 연락들을요. 그리고 저는 그런 연락이 처음엔 좀 성가셨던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것도 언젠가부터 오다 안 오면 신경 쓰이고 그렇게 되더니 결국 그렇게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남들이 듣기엔 그저 그런 이야기일지 몰라도 저는 이때만 해도 뭔가 드라마 같고 결혼 생각조차 없던 저에게 찾아온 그런 운명의 상대 같았네요. 남편 하나만 놓고 보자면 사람이 참으로 진국이다 싶었습니다. 어려서 아버님을 잃었고 이후로 혼자 되신 어머님께서 남편을 키우셨다는데 그래서인지 사람이 어려운 사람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했고 헛바람 든 구석 없이 성실하고 착실한 사람이었어요. 주변 사람들 말로는 책임감도 보통이 아니라고 했고 무엇보다 사람이 실없는 소리를 안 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가난한 시댁 상황이 마음에 걸리긴 했어도 남편감으로서 이만하면 충분하다 싶었습니다. 경제적인 부분이야 맞벌이고 하니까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했거든요. 친정 부모님도 돈이란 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을 수 있는 거라며 사람 됨됨이가 더 중요한 거다 하셨으니 그래서 연애 일 년 만에 미래를 약속했어요. 그런데 결혼 준비가 한창 진행되던 와중 남편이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저더러 합가는 어떠냐고 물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당연히 합가는 싫다고 그 자리에서 딱 잘랐어요. 물론 홀어머니인 거 뻔히 알고 있었고 그래서 세월이 흘러 언젠가 모셔야 하는 날이 오면 그때는 당연히 모실 생각이었지만 그렇다고 신혼도 없이 어머님과 함께 사는 건 생각조차 해본 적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이 꽤나 서운한 기색을 내비추더니 한다는 말이 어머님이 저희 결혼하는 데 있어 뭐 딱히 도와주실 형편은 안 되시고 그나마 사시는 집에 방 한 칸 남으니 거기에 들어와 살면 어떻겠냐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남편이 덧붙이길 자기 생각에 들어가서 살면 생활비도 아끼고 뭐 돈도 좀 모을 수 있지 않겠나 싶었다는데 그 말도 좀 황당하더라고요.
일단 생활비를 아낀다는 것도 애시당초 매달 어머님한테 오십만 원씩 드리고 있었는데 같이 살면 그걸 안 드릴 것도 아니고 아마 모르긴 몰라도 오히려 생활비가 더 들지도 모른다 싶었죠. 게다가 그뿐인가요? 어머님 댁에는 이미 신우도 살고 있었으니 제 입장에선 이러나 저러나 불편할 수밖에 없었는걸요. 그래서 남편에게 합가는 정말 아니다, 못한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도 실은 신우가 한번 물어보라고 해서 물어본 거였다며 알겠다고 하더니 더는 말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합가 이야기는 그냥 그렇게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건 순전히 제 착각이었습니다. 제가 합가를 안 한다고 했다는 게 신우 귀에 들어갔는지, 그래서 신우가 마음이 많이 상하기라도 한 건지, 그때부터 알게 모르게 저를 대놓고 무시하고 괴롭게 했으니까요. 게다가 어머님까지 저더러 서운하다 어떻다 하시는데 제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여러 가지로 죽을 맛이었네요. 그리고 지금 생각하면 참으로 어리석었는데 신우야 그렇다 치더라도 어머님하고는 그래도 잘 지내고 싶었어요. 저희 친정부모님은 친정오빠와 함께 해외에 체류 중이셨고 그렇다 보니 제 마음 한켠에는 늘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물론 시어머니는 어디까지나 시어머니고 친정어머니가 될 수 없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는 어머님을 친정어머니처럼 생각하고 의지하고 그렇게 지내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어머님과의 관계만큼은 개선하고 싶었던 거고요. 그런데 그 또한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바로 신우 때문에요. 시집안 간 신우였지만 직장도 제대로 다니지 않는 신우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나 공사가 다 망한지 어디 한번 제대로 어머님을 모시고 나가는 일이 없었어요. 그래서 한창 벚꽃이 날리던 봄날에 어느 날 제가 먼저 어머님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돌아오는 주말에 꽃 구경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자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그거 참 좋다 하셨고 그렇게 약속을 잡았죠. 그런데 약속 당일 어머님을 모시러 시댁에 갔는데 뚱한 표정을 한 신우가 주섬주섬 어머님 뒤를 따라 나오더니 나도 가도 되지? 그러는 거예요. 좀 황당하기도 했고 그래서 안 된다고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습니다만 솔직히 그 상황에서 형님은 빠지세요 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어머님하고 둘이서만 가고 싶어요 하자니 괜히 저만 치사스러워 보일 것 같기도 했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네 했습니다. 그런데 차에 타는 것부터가 정말이지 별로였어요. 왜냐하면 솔직히 제가 운전을 하니 신우가 제 옆에 타고 어머님은 뒷좌석에 타시는 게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비록 신우가 저보다 윗사람이긴 했지만 그렇다고 제가 무슨 운전기사도 아니었으니까요. 그런데 신우는 마치 당연하다는 듯 어머님하고 뒷좌석에 앉더니 그리고는 그때부터 정말이지 무슨 택시라도 탔다고 생각하는 건지 저는 쏙 빼고 어머님하고 둘이서만 조잘조잘 떠드는 거예요.
그것도 저는 못 끼어들게끔 서로만 아는 얘기거리를 말이죠. 하지만 저를 정말 속상하게 한 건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꽃구경을 하기로 한 곳에 도착했는데 신우가 자기랑 어머님은 먼저 내려달라고 하더라고요. 주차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 것도 아닌데 그거 좀 기다렸다가 같이 가면 좋겠는데 말이죠. 하지만 신우가 어머님이 멀미를 하시는 것 같다 하니 안 된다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먼저 두 사람을 내려주고 저도 부랴부랴 차를 댔어요. 그런데 주차하고 차에서 내리니 어머님이고 신우고 저를 기다려주기는커녕 벌써 저만큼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또 당연히 빈정이 상했죠. 이건 무슨 주인 쫓아가는 강아지도 아니고 걸음을 재촉하는 제 자신이 몹시도 싫었습니다. 게다가 신우가 어머님 옆에 딱 붙어서 팔짱 끼고 저한테 사진 좀 찍어봐라, 이것 좀 들어달라. 솔직히 너무 마음이 상하더라고요. 이러자고 어머님한테 오자고 한 게 아닌데. 아무튼 그렇게 한두 시간쯤 꽃구경을 하고 어머님이 배가 고프다며 어디 가서 뭐 좀 먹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아놓은 식당으로 향했는데 식당에 도착해서 자리에 안내받고 나니 그때부턴 신우가 뭐가 그리 심사에 거슬렸는지 핸드폰만 쳐다보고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괜히 신우 눈치를 살피시고 저는 또 그런 냉랭한 분위기가 답답해서 이런저런 말을 걸었는데 어 아니 몰라 딱딱 단답형으로만 대답하니까 민망해 죽겠더군요. 게다가 어느덧 식사가 나오자 신우가 젓가락으로 온갖 반찬을 뒤적이면서 가짓수만 많지 찍어 먹을 게 없다는 둥 싫은 소리만 해대는데 그땐 정말 화가 나대요. 마음 같아선 정말이지 그럼 그만 처먹으라고 하고 싶었다니까요. 하지만 어머님께서 그런 신우에게 먹을 만한데 왜 그러냐며 저한테는 좀 참으라는 식으로 눈짓을 주셨기에 그저 끓어오르는 화를 꾹꾹 눌러 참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집에 돌아와서 남편에게 앞으로 신우랑 나랑 이유가 뭐건 간에 얽히게 하지 말라 했어요. 오늘 하루 종일 재수 없어 혼났다고 어머님만 아니면 신우 머리채를 다 잡아뜯고 싶었다면서 말이죠. 그랬더니 남편이란 작자가 기껏 한다는 말이 자기 누나가 내성적이라서 그런 거라며 저더러 이해를 해달라나요? 내성적인 거랑 성질 더러운 거랑 구분도 못하냐고 그렇게 감싸고 돌 거면 차라리 말을 말라 했네요. 그런데 그 일이 있고 나서 몇 달 뒤 저는 또 다시 크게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남편은 저와 결혼한 이후로도 결혼 전과 마찬가지로 어머님께 생활비를 보내드리고 있었거든요. 매달 오십만 원씩으로 누군가는 적다고 할지도 모를 금액이었지만 솔직히 결혼 비용 자체를 거의 저 혼자 부담하다시피 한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어머님께만 생활비를 드리는 게 저라고 아무렇지 않았던 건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솔직히 이건 좀 불공평하다는 생각에 어머님께 드리는 만큼 친정에도 용돈을 드려보기도 했었고요. 그런데 친정 부모님께선 당신들은 아직 경제활동도 하고 있고 저희가 그렇다고 얼마나 자리를 잡은 것도 아닌데 아직은 안 줘도 된다 하시며 몇 번이나 거절을 하셨어요.
반면에 어머님은 남편이 생활비를 드리지 않으면 생활이 안 된다 하시니 모른 척 할 수가 없었죠. 그런데 그렇게 드렸던 용돈이 알고 보니까 신우한테로 줄줄 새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어머님의 부탁으로 대신 통장 정리를 하러 갔다가 매달 저희가 용돈을 드리기가 무섭게 그 돈이 신우 계좌로 빠져나갔다는 사실을 알게 된 저는 도무지 화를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심부름을 마치고 돌아가자마자 어머님께 단도직입적으로 어째서 매달 이렇게 신우에게 돈을 보내셨냐 했더니 신우가 어머님과 같이 살면서 그래도 이래저래 고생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당신 잔심부름도 해주고 뭐 그러느라 말이죠. 하지만 그런 이야기를 납득할 수가 없었던 게 병원에 가신다거나 하는 건 전부 다 저나 남편이 도맡아 하고 있었고 막말로 신우는 밥도 지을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런 신우가 어머님을 챙겼다니 말도 안 되는 소리였죠. 그리고 저는 그래도 어머님 입장에선 당신 딸이니 며느리에게 딸 욕을 하실 순 없으셨을 테고 그래서 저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라고 상황 자체를 이해 못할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정말 속 터진다는 게 이런 건가 싶더라니까요. 저는 고민 끝에 이 상황을 남편에게도 알렸고 내가 알게 된 이상 어머님한테 돈으로 생활비를 드릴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차라리 카드를 드려야겠다고, 그러면 최소한 신우가 돈을 빼돌리진 못할 거 아니냐면서 말이죠. 그런데 남편이 보인 반응은 제 예상과는 달랐습니다. 일단 한번 어머님한테 드린 돈이면 어머님이 어떻게 쓰시던 간에 그건 우리가 상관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막말로 어머님이 그 돈을 동네 거지한테 다 줘버려도 그건 어머님 자유지 저희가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안 되는 거라나요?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남편이 돈을 얼마나 대단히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우리가 돈을 쌓아놓고 사는 사람들도 아닌데 그래서 남편에게 그러면 앞으로 어머님 용돈은 당신이 따로 알아서 챙겨드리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참에 돈 관리도 서로 각자 알아서 하는 게 좋겠다고 했어요. 나는 그래도 내 돈이 당신 돈이고 당신 돈이 내 돈이라 생각해서 한 푼이라도 아껴 쓰고 그랬는데 당신은 나하고는 생각이 많이 다른 것 같으니 나도 더는 애쓰기 싫어졌다 뭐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그러자 남편이 부부 사이에 어떻게 돈 관리를 그런 식으로 하냐며 투덜거렸는데 그러던지 말던지 더는 제 알바가 아니었죠. 그리고 그렇게 세 달쯤 지났을까 어쩐 일로 신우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전화를 받기가 무섭게 신우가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어요. 지난달에도 그렇고 이달도 그렇고 왜 어머님 생활비를 안 보내냐면서 굶어 죽으라는 거냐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저는 그때까지도 남편이 어련히 알아서 잘 보내고 있는 줄 알았기에 당황스러웠지만 일단은 신우한테 진정하고 남편에게 연락해보라 했습니다. 나는 어머님 생활비에 관해서는 아는 바가 없다고요. 그랬더니 신우가 한다는 소리가 벌써 아닌 게 아니라 남편이랑 통화했다며 제가 못 주게 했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무하네 어쩌네. 언제는 친정엄마처럼 믿고 따르고 싶다더니 웃기지도 않는다는데. 그래서 신우한테 제가 못 주게 한 거 아니고 남편이 거짓말한 거라고. 그리고 친정엄마처럼 따르려고 했는데 형님이 계속 방해하지 않으셨냐 그래서 포기했다. 어머님은 어머님이고 나는 그저 며느리일 뿐이다. 그러니 딸 노릇은 앞으로도 형님이 실컷 하셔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어버버거리면서 말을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퇴근한 남편이 집에 들어왔고 저는 그런 남편에게 전화기를 넘기면서 알아서 해결하라 했어요. 그리고 정말 오 분도 지나지 않아 남편의 목소리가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이 필요하다 하시는 게 있으면 문자로 적어 보내라고, 그러면 내가 시켜준다고. 그러니까 이제 신우는 그러지 말고 그냥 돈으로 달라며 고집을 부리는 듯 했죠. 그러다 급기야 남편이 신우더러 나한테 돈 맡겨놨냐며 누나는 자식 아니냐, 누나는 왜 어머니 생활비 안 드리냐. 의도치 않게 남매가 싸우는 걸 듣게 된 건데 참 치사스럽더라고요. 그리고 뭐 둘이 어떻게 결론을 냈는지는 몰라도 전화가 끊어졌고 남편은 그때부터 괜한 화풀이를 저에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대뜸 저더러 어머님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서 자기는 문득문득 어머님이 자기 키우며 고생하셨던 기억이 난다고, 그러면 가슴 한 구석이 막 저릿해져 오면서 하나라도 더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든다나 어쩐다나요. 그러면서 저더러 그런 어머님한테 감사하지 않냐는데 막말로 나를 키워주신 것도 아닌데 제가 왜 감사하단 생각이 들었겠어요? 어이가 없어서 그런 남편에게 나는 우리 엄마한테 감사하지 그랬네요. 그랬더니 남편도 뭐 딱히 할 말이 없었던 건지 저더러 다짜고짜 정말 너무하답니다. 자기가 제 입장이었으면 이렇게 일을 키우지 않았을 거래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말했어요. 내가 당신 입장이었으면 나도 당신처럼 안 했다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계속해서 저에게 화풀이하려는 남편과 져줄 생각이 없는 저, 저희 둘이 열심히 싸웠어요. 이혼 이야기까지 오갈 정도로 말이죠. 남편은 저에게 요만큼도 사과할 생각이 없었고 저는 그런 남편의 어깃장에 아주 질려버렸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그냥 니네 엄마한테 가서 살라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니네 엄마라고 했냐면서 저같이 싸가지 없는 여자랑 정말 못 살겠다며 그냥 다 때려치자더니 저 때문에 하는 이혼인 만큼 위자료도 악착같이 받아내겠다 했습니다. 어이가 없어서 한번 열심히 해봐 그랬어요. 배울 만큼 배운 인간이 끝까지 저런 어깃장을 놓는다는 게 어찌나 볼썽사납던지 정말 못 봐주겠더라니까요.
그리고 당연히 위자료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였죠. 결국 깔끔하게 서류에 도장 찍고 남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혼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야 신우가 한풀 꺾여서는 결혼이 무슨 애들 장난도 아니고 부부싸움 한 번 했다고 이혼을 하냐며 마치 저를 타이르듯 들대요. 그래서 뭔가 잘못하셨나 본데 제가 이혼을 하는 이유는 바로 당신 때문이라 했어요. 남편더러 당신하고 연 끊으라 할 수도 없고 끊어질 연도 아니니 갈라서는 거라고. 남편한테 당신만 없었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거다 했죠. 말이 좀 심했나요? 사실 어떻게든 신우 가슴을 아주 후벼 파놓고 싶었거든요. 제가 신우 때문에 이혼녀가 되는 것 같아서 너무 화가 났었으니까요. 그리고 뭐 어머님은 그냥 미안하다 하시면서 당신을 봐서라도 한 번만 참고 넘어가면 안 되겠냐 하셨는데 솔직히 남편을 사랑할 때나 어머님도 저한테 의미가 있는 분이셨지 이혼 얘기 오가는 판국에 어머님을 본다고 제 마음이 왜 달라졌겠어요? 그래서 어머님한테 앞으로 건강하시라 한마디만 하고 어머님 연락처 차단했습니다. 남편하고 신우 연락처도 남편과 완전히 남남이 되었던 그날 싹 다 지우고 차단하고 그랬네요. 지지리 공상처럼 살게 뻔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굳이 그걸 듣고 싶지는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저요? 저는 지금 뭐 아주 잘 지냅니다. 다음 달에는 모처럼 친정 식구들도 만날 겸 나갔다 오려고요. 어떻게 끝내야 하나 싶은데 하여튼 아니다 싶은 일이나 사람이 있다면 너무 미련을 두지 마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뭐라도 해보려고 하는 것보단 그저 그렇게 놔주는 게 더 일호일 수도 있으니까요.